응? 염소 안녕?
이거 또 이거 엉덩이 어디죠?
엉덩이 저 뒤에 있지. 똥 쌌지 금방?
어.
토끼도 여기 있지? 토끼 안녕? 손 그거 뜯으면 안 되지.
보통 이거 나오라고 해.
음, 나오고 싶나 봐. 저거 요 엉덩이 있지? 저기 엉덩이. 저기서 똥이 아까 금방 뽕뽕뽕뽕 나왔어. 양, 양 안녕? 음, 일로 와.
뭐 먹어? 똥 같네?
어, 똥도 또 쌌네. 똥 많이 쌌네. 살살 꼬리는 선우야 싫어해.
이거 만들어볼까?
어, 만지지 마.
이거는 그러면 만들어 볼까?
난 만지면 안 돼.
고양이 사람 만지는 거 제일 싫어할 텐데.
어, 고양이 착하대. 만져봐.
징그럽게.
<laughs>
무서우니까.
오, 너 얘 봐.
살살.
안녕.
아니요.
<laughs>
소심해가지고.
여기도 있네.
어, 거북이.
어, 거북이 있고. 또, 또 뭐 볼 거야? 음, 살살 토닥토닥 해줘. 오, 귀엽다, 너. <laughs> 음,
간식을 좀 해줘.
토끼 안녕. 어, 자기가 좀 하고 와.
아니야, 아니야.
어, 지금 뭐래, 선우야. 손가락 착각할 수 있으니까는 조심해야 된대.
체험장 선생님을 찾아달래.
음,
베타피쉬.
음. 다시 집어줘, 줘봐.
아니, 손에 그 토끼 줘.
아니야, 그거 말고.
아니, 겁이 많아가지고.
<laughs>
토끼. 아니, 이따가 당근은 토끼 주세요.
어, 먹으러 온다, 먹으러 온다, 선우야.
집게로 해야지, 집게. 손 뭐가 많아.
집게로 줘봐.
집게로.
아니, 선우야. <laughs> 입에 줘야지, 입에.
그래서 겁이 많아. 겁이 많으니까 그냥 던져주고.
고양이 쉬러 간 거야?
줬어?
어.
어이구, 난리 났네. 기니피그도 있네. 여기도 얘네는 안 줘?
여기 기니피그.
선우야, 기니피그.
얘가 좀.
물 수 있대, 손.
당근만 줄 거야?
절대 얼굴에 손 대지 말래. 손 안 대, 집게 물린대.
이걸로 저 집게로, 집게로. 그렇지. 어.
어, 봐봐. 막 달려들잖아.
닥터피쉬.
응. 아니, 선우 소리 지르면 우리 나가야 돼. 소리 지르면 여기 다 놀래.
선우야, 가만, 가만히 있어, 선우야. 어?
소리 지르면 나가야 됩니다. 어, 가만히 대고 있어야 돼.
아하이, 간지러워? 선우 해봤잖아.
선우야, 이쪽으로 와볼래? 야, 안쪽으로?
음, 가만히 있으면은 선우 각질 이렇게 제거해 주는 거야. 해봐.
선우 좋아서 오는데 선우가 피하면 어떻게 좋아하지?
어, 가만히 있어봐.
우와, 물고기들이 좋대.
오. 어, 선우 이렇게 해주지? 손 귀엽다 귀엽다 해주지?
어떤 느낌이야?
간질간질해? 따가워?
엄마 볼게.
아파? 어때?
어떤 느낌이야, 선우?
오, 이제 무아지경이야. 오, 손 가만히 있어봐. 어.
오, 잘하네.
오.
선우 좋아서 막 와주네.
오. 있어. 어때? 귀여워? 아빠 더 줄까?
선우 어때?
아빠 쪽으로 오게 할까?
아, 나한테 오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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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아.
<laughs> 손 더 대봐. 더 줄게. 아이, 가만히 있어봐, 이놈들아.
어.
해?
아, 나, 나 못하겠어.
<laughs> 여기 봐. 야, 싸우지 말고. 손, 손 대봐.
아, 우리 선우 많이 컸네.
어, 어, 잘 대고, 아니, 대고 있어야지.
그래도 딱 대고 있네.
어. 손 대고 있어, 선우야. 아빠.
냅둬 바닥에 그 하고 지도 <laughs> 아직까지 아빠 거 털어주는 거 봐.
어, 밑에 다 먹겠다. 털어주는 거야?
웃겨 죽겠네.
아빠가 다 줘도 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선우야. 먹고 다 했어, 이제.
오, 이제 말았나 보다.
어. 선우 또 줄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뒤로 와, 선우야.
손 물린다.
안녕하세요. 안녕? 와, 너무 이쁘다, 진짜 색깔이.
음.
선우 또 할까?
어떻게 이런 색이 나오지?
할까? 선우 할 수 있어?
아, 어, 말한다.
줄까?
반가워.
오, 어! 떨어졌어. 다시. 오. <laughs> 어. 어이구, 떨어졌다. 한 번 더, 손. 이거 먹어. 기다려. 오! 거기 말고, 여기 가운데. 안 먹어? 안 먹어? 얘 먹고 있는 거야?
얘 경계심이 좀 있는 것 같아.
왜 안 먹어? 얘 왜 곤충 있나? 응. 발가락씨를 먼저 먹는구나. 오, 깐다, 깐다. 와.
이렇게 먹잖아.
어. 선우도 나와?
오, 어?
선우도 나와?
응.
오, 잘 깐다. 오.
오.
줄 거야? 이거 하나 더 줘?
말은 쬐만 하나 봐, 빨간색. 잘 주네.
빨간색 얘도 줄까? 오유. <laughs> 네.
진짜. 많이 컸네, 우리 아들.
옳지. 어디 있어? 어, 여기 있다.
주머니에 뭐지? 내려왔는데.
어? 고양이 간식.
고양이 가, 여기를 잡아야 돼.
여기 잡아. 요 앞에, 요 앞에 주는 거야?
여기. 이거 주는 거야.
어딨어?
자.
어, 이거 왔다, 왔다, 왔다. 오.
이거 놓고.
어, 그 앞에 쭉 짜줘. 이거 앞에 해줘. 위에, 어, 뒤에 거를 쭉 올리면 나온대. 너 왜 이렇게 잘 먹냐? 안 올라가? 응. 주고 있어? 먹고 있어? 봐봐, 얼굴 좀 보여줘봐. 어. 어.
진짜. 뭔가 심술궂게 생겼네.
<laughs> 어, 손 잘 주네. 어. <laughs> 웃는 거 봐. 오, 잘 먹네. 쭉 올려줘야지, 선우. 줘봐. 응, 그 위로 올리면은 쭉 나와.
아우, 손 안 대, 선우야.
응.
괜찮아, 잘 될 거야.
응. 먹어볼래? 파인애플이야.
아, <laughs>
내려서.
나와?
오, 쭉쭉 빨아. 맛 한번 살짝 보고.
어때?
먹을만한지. 먹을만해? 아, 쭉쭉 올라가네.
왜?
이제 그만 먹을 거야?
차가워?
어? 그만 먹을 거야? 다 먹으려고? 너무 차.